여러분, 혹시 2018년과 2019년 미국과 북한의 정상들이 만나 악수를 나누던 그 역사적인 장면을 기억하시나요? 두 나라가 긴장과 위협에서 벗어나 진정한 평화를 이루는 듯 보였지만 결국 협상은 좌절되고 말았습니다. 이토록 좋은 기회에도 불구하고 왜 북미 협상은 끝내 성공하지 못했을까요? 오늘은 이 복잡하고도 중요한 문제를 함께 풀어보겠습니다. 북한과 미국은 싱가포르와 하노이에서 열린 정상회담에서 평화와 비핵화를 약속하며 세계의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기대와 달리 결국 두 차례의 회담은 모두 실패로 끝났죠. 도대체 어떤 이유로 양국은 서로의 입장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했던 걸까요? 왜 합의가 이렇게 어려웠던 것일까요? 논문에 따르면 양국이 협상에 실패한 가장 큰 이유는 신호 전달의 딜레마 때문입니다. 북한은 자신들이 핵무기를 포기하는 과정에서 겪을 수 있는 심각한 안보 위험을 매우 우려했습니다. 반면 미국은 북한이 보내는 비핵화 의지의 신호들을 충분히 신뢰할 수 없다고 생각했죠. 결국 이 신호를 보내는 북한과 그 신호를 해석하는 미국 사이에 큰 인식 차이가 생겼고, 이로 인해 협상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입니다. 예를 들어 북한은 풍계리 핵실험장을 폭파하고 세계에 공개하는 파격적인 행동을 했습니다. 이는 북한 입장에서는 되돌릴 수 없는 커다란 양보였죠. 하지만 미국은 이 조치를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핵실험장 폭파가 충분하지 않은 손쉽게 복구 가능한 행동이라고 여겼기 때문입니다. 또 미국은 북한의 핵무기와 시설 목록을 전부 공개하라는 추가 요구를 했는데, 이는 북한이 받아들이기엔 지나치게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북한 입장에서는 자신들의 핵시설 위치를 노출하는 순간 안보가 취약해질 수 있다는 불안을 가졌기 때문입니다. 미국은 북한의 안보 불안을 과소평가했고, 북한은 자신들의 양보가 충분히 인정받지 못했다고 느꼈던 것입니다. 이 연구에서 우리가 배울 수 있는 점은 분명합니다. 협상이 성공하기 위해서는 상대국의 입장에서 그들의 안보와 불안을 깊이 이해하고 존중하는 자세가 필수적입니다. 특히 상대적으로 강한 국가가 약한 국가에게 더 큰 희생을 요구할 때 이를 신뢰할 수 있는 방식으로 접근해야만 합의가 가능하다는 것이죠. 또한 강대국이 상대국의 취약성을 진심으로 고려하지 않고 단지 신호의 신뢰성만을 요구한다면 협상은 실패할 수밖에 없습니다. 결국 상대의 입장을 충분히 이해하고 배려하는 노력이 필수적이라는 것입니다. 결국 북한과 미국 사이의 핵 협상 실패는 단순히 정치나 외교의 문제가 아니라 서로의 입장을 진정으로 이해하지 못한 인간적이고 심리적인 문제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앞으로의 협상에서 성공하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진정성 있고 명확한 신호와 함께 상대방의 입장을 존중하고 깊이 이해하는 공감 능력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앞으로 세계가 평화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어떤 변화가 필요할지 함께 생각해 보면 좋겠습니다.